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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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고 이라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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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
보니까 막 괴물 같은 것도
여기 여기 스캔 봐봐.
오, 이렇게 뜨는구나.
이렇게
넌 못 지나간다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저기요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저기요.
지나간다.
무서워. 네?
입구로 와봐.
네.
죽었거든?
어?
안 죽었네?
만나면 반갑다고.
응, 넌 한 개밖에 못해?
응, 두 개 다 할 수 있어? 어지요. 그렇지.
뭔데?
이러면 우리 이제 돈을 못 내서 해고당하는 거야.
어? 어?
모두 다 해고야.
어? 어?
잠시 후.
안 보여. <laughs> 아니, 바로 놓쳤어. 어딨어?
여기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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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 <laughs> 아니, 아니.
자, 안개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이거예요.
아, 알았어.
둘째 날.
어, 나 때려줄래? 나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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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어. 그럴 수 있지. 구해줄래 했잖아.
어, 의도는 좋았다. 음.
브레켄, 브레켄, 브레켄.
쟤가 뭔데?
어...
넥슬레스.
어, 이런 친구구나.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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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지나갑니다.
오, 여기 지네 있음. 뭐 지네 같은 거 있음. 여 뒤에, 이쪽에, 이쪽 안에 지나가던데 뭐 지네 같은 거?
어서오고. <laughs> 그것은 지네가 아니라 호일헤드의 발소리였구요.
오, 아.
아유.
아.
야, 이거 양각.
잠시 후.
우와, 씨, 깜짝이야, 씨. 뭐야?
아니, 아니. 어. 아, 뭐야, 집까지 들어오노?
어? 죽, 죽었는데?
그럼 안 되는 거 아니냐?
바보들아!
그럼 너는 왜 죽은 거야? 아니, 뭐야. 두 명 같이 죽었네.
이걸 버리고 간다고?
야, 그럼 열, 열 이유가 없는 거 아니냐?
갔다 올게.
아, 잘 가고.
그러면 지금 투표하자.
투표를 하면은 강제로 한 시간 뒤에 바로 떠.
그니까.
열시?
죽이자는 거지.
아,
모르겠고 난 투표했어. 어, 누구 한 명.
이거 죽은 사람 어떻게 할 수 있어?
어.
어, 죽은 사람.
또 버리고 가?
또 버리고 간대.
올라 올라가기만 하면 돼.
박스 형 어디야?
같이
오, 왔어.
버리고 가지 마세요.
음, 나 아님. 애들이 항복 그걸 빨리 투표했어.
얼마 후.
아.
오! 오!
야, 몇, 야 이거 몇 대에 죽는지 한번 보자. 때려.
세 대 맞으면 죽을 거. 어?
아니야? 뭐야, 저거 간다고?
어?
누구 갔는데.
뭐하누?
무서워.
야 이거 형이 뭐 들고 있어? 없어?
아! 아니!
이런 씨.
어.
뭔데 저거?
잠시 후.
이건 기회야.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. 넌 할 수 있어.
이거 여기 옆.
어? 군요.
아, 어그로 돌리셈.
잘 가고.
어, 바닥에 하나 더 있던데?
뭐야?
아 몰라 이 뭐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오케이.
아니 이건 이건 되는 거고 이건 되는 거고. 어?
지뢰 해체는 안 되는 거야.
지뢰 잠시 꺼줄게, 기다려봐.
뭐야, 끌 수 있어? 오.
어, 지금
아니!
팀부터 해보자.
그 사고가 있어서
저쪽에서 우리 아이템을 회수해주면 좋겠다.
아이,
지뢰를 밟았네.
우리가 길
그냥 지뢰를 밟은 게 아니잖아, 개. 템 챙겼으면 됐어.
지뢰였던 것.
야, 이 새끼야.
야, 이 자식아.
어?
턴에 세대 치니까 죽던데.
어, 어서 오고.
잠시 후.
아! 아니, 아니, 씨발, 왜 내가, 왜 내가 억울한데 갑자기. 아! 진짜 어이가 없네.
야, 멀리 버려.
잠시 후.
오케이.
형은 다 쓰고 있어.
그냥 그냥 진짜 아무거나 다 썼어.
어, 형은 다 했어.
해야지.
어? 이거 난데?
나 아닌데, 그거?
난데?
루돌프 사슴 팀에 합류하기.
그건 아니야.
어, 역시 형이야. 역시 형은 저 정도는 아니니까. 그렇지 그렇지.
왜 그랬어?
이러면은
형이 존나 무서워 보이는데 그냥? 야, 이 새끼 저렇게 주는데요. 무서운 거 맞나?
내가 너무 무서웠는데 씨발 방금은.
어, 이류.
큐.
휴.
오케이. 클리어 클리어.
나 근데 나 삽이 없다?
아, 여기 삽 필요 없대.
아, 그래? 그니까. 그래가지고 안 들어갔거든?
기믹형밖에 없나봐. 내려가 볼까? 여기 아, 탐사한 데인가?
아, 가면 될 듯.
왼쪽 오른쪽. 오? 이게 붙었어 아니요?
있어?
Hello, motherfucker.
소리야.
I believe I can fly.
뭐지?
Surprise, motherfucker.
어, 끌렸다.
내가 내가 어그로를 끌 거거든?
어.
내가 기둥 끼고 어그로를 끌 테니까.
어.
음. 그, 눈, 눈 열렸을 때 두 대 치고 빠지면 돼.
그래.
음. 그거 두 대 치고 그 장전할 때 장전 하, 끝나면은 가까이 있으면 발차기 한단 말이야.
음.
조심하시고 이런.
오케이.
돌격!
뭐 이거 어떻게?
어, 낑겼어, 씨발.
뭐야?
어그로 끄는 중.
아, 씨발.
전진! 돌격!
어, 씨발. 아, 빠져요, 빠져요. 아픔을 받아버리고.
아니.
기둥 끼고 기둥이나 벽.
다 죽었.
이 상태에서 제가 총을 하나, 둘, 셋, 야! 형 어리둥절.
가자.